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수요일장에 에코프로가 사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과 함께 장 초반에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십이만 천육백 원 터치 이후에 현재 강보합권에서 십일만 팔천삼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동평균선 정배열에 진입하면서 어, 오일선 위에서 계속적인 이격도를 높이면서 주도주다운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 리튬 가격 반등과 함께 업황 개선에 일제히 이차전지 관련주들 강세 흐름을 보였던 흐름인데요. 최근에 이 에이아이 시장 확대와 더불어서 이에스에스 시장의 고성장하는 확실한 수요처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 휴머노이드 로봇 등 신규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앞으로 이 valuation 요인을 자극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먼저 최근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실시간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현재 외인이 삼백칠십일억, 기관이 백삼십팔억, 어, 순매도세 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최근에 거의 구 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 키우다가 오늘, 어, 차익 실현하는 모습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 최근에 한 달 누적으로 가장 많이 매수했던 외인 같은 경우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는 개인이 가장 많이 매도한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절대 약수익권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앞으로 이 이차전지 관련 섹터 대장주인 에코프로는 본격적인 실제 상승 모멘텀은 올 연말부터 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이어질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절대 매도는 금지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부분 잠깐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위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위가 삼성전자. 어, 오늘 강하진 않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이 점 삼 퍼센트 상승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 삼성전자는 약 보합권에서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흐름이고요. 어, 삼 위가 테라뷰, 요거는 이제 신규 상장주고, 요것도 이제 반도체, 예, 부품 기자재 관련 쪽 종목이라 보시면 되시고, 어, 사 위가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오 위가 에코프로, 그리고 육 위가 현대차, 그리고 칠 위가 페스카로, 요것도 이제 보안 솔루션 신규 상장 쪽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팔 위가 클로버 로봇 섹터, 구 위가 일동제약 바이오 섹터, 십 위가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에코프로 그룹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코프로, 그리고, 어, 에코프로 비엠까지 이차전지 관련 섹터들, 어, 최근 들어서 가장 강하게 상승 흐름 나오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시고, 어, 최근 들어서 이 로봇 섹터나 바이오 섹터 여전히 어, 강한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 주도 섹터 반도체, 그리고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 그리고 바이오가 주도 섹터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 어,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 외인 비중이 십이월 달 들어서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한 걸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십이월 초만 하더라도 외인 비중이 대략 한 십구 퍼센트에서 지금 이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이 외인 비중에 따라서, 외인 수급에 따라서 주가가 굉장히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분명히 시장 주도주로서 다시 한번 큰 파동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근 이슈 잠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장치 수요와 함께 코스닥 대장주 기대감에 어, 쌍호재로 인해서 훨훨 나는 에코프로라고 해서 이 부분 잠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하나증권연구원은 이 전기차 부진을 감안하더라도 최근 리튬 및 코발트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공급망 전반의 가격 반등과 이에스에스 수요 증가로 인한 수요 증가로 전기차의 부진을 상당 부분 메꿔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더 이상 이차전지 주가를 전기차 판매량과 연동하기는 어려웠다고 강조하면서 이에스에스에서도 이차전지 수요가 크게 늘고 있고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배터리가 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예전처럼 전기차의 이 수요와 동반해서 상승하는 시기는 지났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주 러트닉 미 상무부 장관이 이천이십육 년 로봇 관련 행정명령을 준비 중이라고 언급했다면서 어, 전방 수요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로봇 역시 이에스에스처럼 에너지 안보에 기여하는 전략 물자 안보 자산이라는 점에서 공급망 탈중국 기조가 정책에 강하게 반영되면서 한국 배터리 기업의 re-rating 어, 논리로 연결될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십이월 일 주차 상상인의 이차전지 산업지수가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히면서 어, 미국의 전기차 판매 대수 감소가 이차전지 시장의 시선을 로봇으로 이동시키고 있다고 밝히면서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정책적 지원도 마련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한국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차전지 글로벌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로 높이기 위해서 전고체 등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이천팔백억 원을 투자할 예정이고, 연내 이천삼십오 년 이차전지 기술 로드, 로드맵도 발표할 계획이라고, 어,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번 달 중순 발표 예정인 이 코스닥 시장 활성화 대책도 이차전지주에 긍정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는데, 이차전지는 바이오와 함께 코스닥을 떠받치는 양대 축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따라 이 코스닥 시장으로 연기금 등 기관 이 자금이 대거 유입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어, 코스닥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이 알테오젠이 어, 코스피로 이전 상장 안건이 통과되면서 시총 이 위인 에코프로가 시총 일 위로 올라설 전망인데다가 정책자금 유입 수혜를 크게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 등이 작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에코프로 지난 시월 중순부터 해서 일 차 파동 이후에 어, 십일월 달 대부분 조정 흐름 보이다가 이번 달 들어서 다시 한번 새롭게 이 차 파동이 나오는 시점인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현재 이 구간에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핵심 내용 관련해서 여러분께 자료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짧은 영상에 담지 못한 앞으로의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 신규 타점이나 고점 매도 아니면은 분할 매수, 매수나 분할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점 대응 전략까지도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십이월 십일자로 해서 최신 업데이트해서 핵심 자료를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요번에 꼭 신청하셔서 앞으로 현재 구간 여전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거 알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니까 요거 무료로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요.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링크가 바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 양식이 뜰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먼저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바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잠깐 설명드리면은 어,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말씀드린 핵심 내용 관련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신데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어, 요거 받으실 연락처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십니다. 공일공 땡땡땡땡 이렇게 숫자만 입력 부탁드리고요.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에코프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궁금한 점, 여러분 궁금한 종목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앞으로 자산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연말 맞아서 추가 선물 혜택 두 가지 마련해 드렸는데요. 먼저 연말 연초 세력 주도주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이 산타랠리 종목으로 도움을 드릴 건데, 이번에 코스피 코스닥 지수, 어, 계속적인 상승 흐름과 함께 앞으로 꾸준히 여러분들 역대급 상승 흐름을 기대하셔도 되는 구간인데, 요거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께 문자로 넣어 드릴 거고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해가지고 어, 세력이 저점에서 매집하는 세력 주도 섹터 후속주로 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은 어, 너무 길지 않게 이 주에서 사 주, 그러니까 스윙주라고 해서 보통 한 달 안으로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해 드리는데, 목표 수익률은 평균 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목표로 잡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로봇 관련 섹터로 안정적으로 수익 내드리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연말 산타랠리 종목으로 안전하게 도움 드릴 거고, 무료로 도움 드리는 만큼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되어 있으신 분들 요거 체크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앞으로 여러분께 더 양질의 정보, 어, 만들어서 도움 드리는데 가장 큰 힘이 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무료 주식 교육 강좌 요거 관련해 가지고 요거 왜 해드리냐면 저희 구독자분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초보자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주식 무료 교육 통해 가지고 여러분께 뭐 차트 분석부터 재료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부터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 어, 차트 분석할 때 이런 기법 자료 어떻게 설정해서 안전하게 시그널 포착하는 부분, 이런 부분까지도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정말 제대로 된 분석만 하셔도 혼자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 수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여러분들 제대로 도움 받으셔서 안전하게 자산 키워갈 수 있게 진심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영상 밑에 제목이나 더보기 눌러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 링크 여기 터치해 주시고, 구글 폼 양식 뜨면은 원하는 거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여기에다 체크해 주시고, 받으실 연락처 그리고 궁금한 종목, 어, 에코프로 관련 핵심 자료 받으실 분들 에코프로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저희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인데, 여기 들어오시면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으로, 어, 최근 이슈적인 부분이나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께 어, 새롭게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는 거니까, 어, 편하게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여러분 자산 키워갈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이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사용하는 게 좀 불편하다, 아니면은 설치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 보니까, 어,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 요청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문자나 카톡으로 도움 드리니까, 어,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이 기회의 장 여러분 잘 잡으셔서 안전하게 아, 여러분 자산 불려나갈 수 있는 기회니까 이번 기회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에코프로는 특히 성장성과 수익성 지표에서 동종업계 대비 상위권에 어, 포함이 되면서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 긍정적 평가가 나왔습니다. 최근 이 이차전지 산업 회복 기대감이 되살아나면서 수혜 종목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고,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 전기차 그리고 이에스에스 어, 에너지 저장장치 수요 확대와 더불어서 앞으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해서도 이차전지 관련은 분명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고, 더불어서 이 소재 국산화 트렌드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이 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에코프로는 이 실적이나 수급 그리고 구조적 산업 흐름으로 어, 삼박자를 갖춰가고 있다는 점에서 이 저평가 해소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평가에 힘이 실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현재 구간 어떻게 대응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은 어, 저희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안정적으로 자산 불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면서 어, 실시간 도움 받으실 분은 꼭 소통방 들어오셔서 편하게 어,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